안녕하세요, 리원섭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븐일레븐에 갔다가 이것도 발견했습니다. 바로 파니니 카드에서 나온 프리미어리그 파니니 카드. 이게 사실 얼마 전에 K리그 버전도 나왔잖아요. 근데 K리그 버전도 생각보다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거기서도 레어 카드는 또 되게 비싸게 팔더라고요. 근데 이 프리미어리그 카드는 또 얼마나 레어 카드가 비싸게 팔릴지 기대가 됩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또 프리미어리그 아시죠? 우리나라 선수들 또 뛰고 있지 않습니까? 울버햄튼의 황희찬, 토트넘의 손흥민. 예, 제발 한국인이면 제발 손흥민 응원 좀 합시다. 어쨌든 자, 그런 기대감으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가격이 한 팩에 2,000원이에요. 근데 진짜 이게 혜자라고 느껴지는 게 한 팩에 6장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K리그 파니니는 한 팩에 3장이었거든요. 이거 6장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 뒷면을 보시면 카드는 총 468장이 있고요. 기본 카드가 320장, 그리고 나머지 카드가 아주 스페셜한 카드가 이렇게 쫙 있다고 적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레어 카드가 하나 걸리면 그냥 바로 그냥 인생 피는 겁니다. 손흥민 나오면 그냥 바로 그냥 인생 피는 겁니다. 자, 어쨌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고로 한 장에, 그러니까 한 팩의 가격은 2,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좀 기대감을 갖고 이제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프리미어리그는 옛날에 좋아했는데, 일단은 카드가 이것도 근본이 있다. 카드가 2,000원이지만 굉장히 두껍고 뭔가 퀄리티가 좋아 보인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 자, 하나하나 또 야, 먼저 이거 나오네요. 예, 일단은 딱 한번 그래가지고 프리미어리그 마크 있어가지고 대충 딱 설명 나오는데, 일단은 좀 근본 없는 게 다 영어야. 영어면 못 알아듣지 우리는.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써 있고요. 자, 한 장 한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기본 카드인가 보다. 기본 카드가 저는 4장이 있어요. 4장이 있는데 요거부터 해볼까? 일단은 앞에 이렇게 팀이 이렇게 써져 있고 포지션이 나오네요. 그리고 뭐 아드레날린 2024 나오는데, 아스톤빌라의 루카스 디네. 예, 모릅니다. 이런 선수 잘 몰라요. 레프트 윙인데 여기 능력치도 있네. 능력치. 디펜스 83, 컨트롤 83, 공격 ATT가 공격인가? 81, 토탈 247점의 선수. 아스톤빌라의 루카스 디질레 선수, 레프트윙. 아스톤빌라의 또 왼쪽을 담당하면서 아스톤빌라의 아주 성적을 뒷받침하고 있는 뭐 그런 선수인가 보네요. 자, 이 선수 나왔고, 야, 그 다음은 풀럼. 우리 또 풀럼 아시죠? 옛날에 설기현 선수가 뛰었던 풀럼. 이번에도 풀럼의 이 디펜더 하나 나왔는데, 야, 케니 떼떼, 예, 디펜더 케니 떼떼 선수 나왔습니다. 이 선수도 오른쪽 윙으로서 또 풀럼에 아주, 예, 성적이 아주 공헌하고 있는 케니 떼떼 선수. 이 선수가 케니 디질레 선수보다는 능력치가 낮아요. 이런 능력치 또 비교하는 재미 있겠다. 어쨌든 풀럼 소속의 선수 나왔고, 그 다음에 이 선수 이거는 번리가 나왔는데, 번리 또 하면은 이거 별로 그렇게 인상적인 팀은 아닌데 또 디펜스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요르단 베에이어 선수, 요르단 베에이어 선수인데 이거 독일 선수인데 이분도 능력치가 썩 좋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평범한 선수인가 보죠. 어쨌든 가운데 중앙 수비수 번리의 또 수비를 담당하고 있는 선수고요. 그리고 이 선수, 야, 리버풀 나왔네. 리버풀의 미드필더인데 이거는 지금 그나마 그래도 카드 색깔이 좀 다르다. 예, 이거 보라색이 아마 기본인 것 같고 이거 주황색은 좀 다른가? 어쨌든 그런 거 아닌가 보네. 이게 포지션에 따라서 색깔이 다른가 봐요. 디펜더는 보라색이고 뭔가 미드필더는 주황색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리버풀의 알렉시스 맥 알리스터 선수, 예, 알리스터 선수 나왔는데 아르헨티나 선수고 능력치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뭐 주전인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리고 카드 보니까 여기 위쪽에 카드 번호가 또 있네요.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카드를 수집할 수 있는 뭐 그런 요소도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기본 카드는 4장, 예, 이렇게 나왔고 아마 6장 중에 4장 정도는 기본 카드가 아닐까 생각하고 2장은 있잖아요. 좀 뭔가 다르게 생긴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기대가 되는데 이번에는 역시 아스톤빌라의 골키퍼, 예, 골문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인데, 야, 이 선수 나 알아. 놀랍네. 근데 얘가, 아, 나 모른다. 모르고, 이 선수, 근데 이 선수 유명한 것 같은데? 아스톤빌라의 골키퍼, 골문을 담당하고 있는 선수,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 선수. 이 선수 유명한 것 같은데요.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출신 아닌가? 아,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유명하고, 지금 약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반짝반짝거리죠. 예, 카드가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또 여기에 톱키퍼라고 써있어. 이런 선수들은 또 이렇게 뭔가 멋있게 해줬습니다. 디펜스가 93이야. 그래서 아스톤 빌라지만 그래도 이 선수 꽤 유명한가 봅니다. 마르티네즈 선수, 아르헨티나의 마르티네즈. 뭔가 좀 안면이 낯이 익는 선수야, 이 선수. 어쨌든 이런 선수 나와서 나왔고요. 그리고 야, 이거 대박이다. 아마 제가 뽑은 카드 중에서 이게 제일 좋은 거. 이거 영국 가면은 제 생각에 그래도 한 10,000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첼시의 공격을 담당하고 있는 아, 동명이인이구나. 라힘 스털링 선수. 예, 그 스털링이 아니네. 내가 아는 스털링이 아니고 라힘 스털링이라는 선수네. 내가 아는 스털링은 이 사람이 아닌데 어쨌든 첼시의 스털링 선수가 나왔고, 야, 그래도 이 사람 공격력이 92야. 첼시 주전인가? 좀, 플레이메이커. 야, 여기 플레이메이커 나왔죠. 첼시의 플레이메이커를 담당하고 있는 라힘 스털링 선수까지 나왔습니다. 이것도 카드가 봐봐요. 뭔가 반짝반짝거리기도 하고 좀 보시면은 야, 그 디자인도 다르죠. 예, 뭐 이런 약간 이런 맛이 있는 건데 제가 뽑은 카드는 아쉽게도 손흥민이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파니니 카드 뽑아봤는데 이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단 카드가 퀄리티가 좋다. 퀄리티 좋고 2,000원에 6장이잖아요. 6장이면 해자네. 이거 뽑는 맛 있고 또 이렇게 스페셜 카드 같은 거 나왔을 때 뭔가 반짝반짝거리고 이런 효과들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충분히 수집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세븐일레븐 가셔가지고 2,000원에 이렇게 프리미어 선수들 뽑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